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선수촌병원 김상범 원장입니다. 오늘은 후외방인대 손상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후외방인대 손상 영상은 많이 보셨죠?
네.
네, 많이 보셨다 그러면 또다시 또 테디가 나왔습니다. 테디 인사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그럼 테디를 우리가 후외방인대마다 나오는데, 예, 볼게요. 왜 자꾸 테디가 나오는지. 다리가 길어서 나와요. 보세요. 후외방인대 손상은 다리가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꺾이게 돼요. 이렇게 꺾이게 되면서 바깥쪽에 있는 인대가 바깥쪽에 있는 인대가 늘어나면서 파열이 되는 것이 후외방인대 손상이 됩니다. 나중에 영상에 나올 텐데 파워포인트에도, 파워포인트에도 이렇게 꺾이면서 럭비하다 다친 영상이 나오거든요. 이렇게 되다 보면은 여기가 파열이 되는데 실제로 많이 헷갈려 하세요. 왜냐하면 걸어가다가 이렇게 꺾이기도 하고, 뭐 전방 십자인대 파열이 되면서 이렇게 꺾이기도 하고, 후방 십자인대 파열이 되면서 이렇게 꺾이기도 하는데, 우리가 시간이 지나고 나면은 나는 이제 뭐 전방 십자인대는 좋아졌다 그래요. 엠알아이 찍어보면 전방도 괜찮아졌다, 힐링이 됐다, 후방 십자인대도 뭐 부분 파열인가 좋아졌다고 하는데, 환자분들은 계속 뭔가 불안해합니다. 아파하고 바깥쪽이 불안하고 뭔가 빠질 것 같고 그런 증상인데, 그런 증상에 대해서는 우리가 미묘하다 그래요. 미묘. 테디 뭐라고요? 미묘. 그래서 미묘하다면 환자분들이 그 나는 많이 아파하는 분들이 있어요. 불안하고 빠지고 그런 분들이 있는 반면에 조금 불편한 거죠. 그냥 일상생활에 조금 불편한 정도, 뛸 때 불편한 정도, 그리고 또 방향전환할 때 약간 뭐 어긋난 느낌, 뭐 난 그 정도는 뭐 축구도 할 수 있고 등산도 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해요. 그렇게 오신 분들이 있고, 걸을 때도 이상한 분들이 있어요. 걸어 다닐 때 덜컥덜컥 빠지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분들은 수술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증상이 다 달라요. 미묘하고 증상이 다 다르기 때문에 후외방인대 손상은 외래에서 진료를 볼 때 이 증상에 대해서, 진단에 대해서 우리가 노리고 들어가야 돼요. 이거를 간과하지 말고 이런 병이겠거니 하고 생각하고 들어가서 봐야만이 후외방인대 손상에 대해서 진단이 되게 됩니다. 내용이 좀 어려운데 이해되셨죠?
네.
그렇다 그러면 파워포인트에 대해서 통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선수촌병원 김상범 원장입니다. 오늘은 후외방인대 손상 불안정성이라 그러죠. 여기에 대한 증상 및 신체검사 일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후외방인대 손상은요, 무릎인대파열, 외측 측부인대 파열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후외방인대 손상이 생겼던 그런 경우가 되는데요. 미식축구, 럭비를 하다가 이렇게 무릎이 상대방을 이렇게 치고 들어가면서 무릎이 안쪽으로 꺾이게 되죠. 이렇게 되면은 과신전되면서 내반이 되게 됩니다. 그럼 여기에 있는 인대가 파열이 되게 되겠죠. 꽤 아파 보이죠? 와, 벌써 인상을 쓰고 많이 힘들어합니다. 너무 격렬하게 태클이 들어갔어요. 럭비하면서.
그래서 후외방인대 손상의 증상은 좀 미묘하다 그러면 미묘. 그래서 잘 모른다는 거예요. 이 전방십자인대 파열은 누가 봐도 알 수 있거든요. 어, 붓고 열이 나고 각도 제한하고 알 수 있는데 미묘합니다. 미리 의심하지 않으면 진단이 안 되고 간과하기 쉽다는 거죠. 그래서 또 증상이 또 각기 다르다. 미묘, 각기 다름 이렇게 빨갛게 적어놨죠. 시간도 다 달라요. 언제 다쳤는지도 잘 모르는 경우도 있고 최근에 다친 사람, 만성적으로 계속 안 좋은 사람 등등 또 손상의 정도도 다 다르게 됩니다. 많이 불안하고 덜컹거리는 사람, 조금 아픈 사람 정도. 그리고 동반 불안정성도 달라요. 전방 십자인대가 파열된 경우, 후방 십자인대가 파열된 경우 다르게 되고 다른 동반 손상, 어, 연골이라든지 관절염까지, 힘줄 인대 손상까지 생기는데 이런 것도 다 같이 다르게 되겠습니다. 증상입니다. 어, 보행 이상이죠. 만성 손상에서는 현저하게 나타나게 됩니다. 만성 손상에서는 보행이 이상하게 보이거든요. 보행 입각기에는 과신전 내반이라고 합니다. 이거 기억하세요. 과신전 내반, 과신전 내반. 무릎이 더 펴지면서 안쪽으로 휘어진 내반이라 그러죠. 영어로 이야기하면 Hyper Extension Varus Thrust라고 합니다. 슬관절을 약간 굴곡한 상태로 보행해서 동통과 불안정성에 관련된 증상을 줄이려고 노력을 한다는 거죠. 기립 시에는 내반 정렬이 됩니다. 그래서 요걸 보면은 과신전 내반 걸음을 보게 되면은 후외방인대 손상이 있구나 라고 우리가 진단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내반으로 됩니다. 무게가 실릴 때마다 이렇게 바깥쪽으로 빠지게 된다 라고 이렇게 영어로 적어놨죠. 각각의 무게가 그럴 때마다 바깥쪽으로 빠지게 되는 varus thrust, 내반 보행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요걸 한번 영상을 볼게요. 동영상 이렇게 걸어가는데 어때요? 뭔가 이게 처음엔 구부리고 걷죠? 그래서 우리가 이야기하는 데는 처음에는 걸을 때는 굴곡한 상태로 걷다가 마지막에는 과신전되면서 펴지는 거죠. 내반이 되거든요. 그래서 요거의 전형적인 걸음걸이에요. 약간 굴곡한 상태로 걷다가 탁 펴지죠. 왼쪽이랑 다르죠. 왼쪽은 정상적인 보행인데 굴곡으로 앞으로 끌고 나와서 마지막에 다 펴지게 되는 그런 증상이 되게 됩니다. 또 다른 경우 볼게요. 이분도 한번 보시죠. 약간 끌고 나와서 다 펴지죠. 볼까요? 구부린 상태에서 끌고 나와서 다 펴지기. 구부린 상태에서 끌고 와서 과신전되면서 내반되죠. 이거 보면 아까 전에 여기 남자랑 많이 다르죠. 여기서는 뚜렷하게 보이지만 여기서는 아주 미묘하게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야기하기를 미묘하다, 미리 의심하지 않으면 보이지 않는다, 각기 다르다 라고 합니다.
그래서 같은 걸음도 이분은 심하고 이분은 덜 심하게 나타나기 때문에 우리가 잘 보고 판단을 잘 해야 되겠습니다. 후외방인대 손상의 신체 검사는 대퇴골에 대해서 경골이 외회전되는 것을 평가하게 됩니다. 전방 십자인대는 대퇴골에 대해서 경골이 앞으로 가는 거죠. 앞으로 가는 걸 전방 십자인대 검사가 되겠고, 후방 십자인대는 대퇴골에 대해서 경골이 뒤로 가는 거, 뒤로 가는 거를 우리가 후방 십자인대 검사가 되겠고, 후외방 손상은 경골이 바깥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바깥으로 대퇴골에 대해서 경골이 바깥으로 돌아가는 것을 외회전을 평가하게 됩니다. 외회전. 여러 가지 검사가 있는데 내반 부하 검사, varus stress test, 후외측 견인 검사, posterior lateral drawer test, dial test, 또 external rotation recurvatum test, reverse pivot shift test 뭐 있거든요. 한 가지씩 알아볼게요. 내반 검사입니다. 내반 검사는 검사자가 무릎과 발목을 잡고 안쪽으로 내반력을 가했을 때 정상 무릎보다 더 많이 움직일 때 양성이라고 합니다. 양성인데 이 두 가지에서 봐야 돼요. 영 도에서 양성인지 삼십 도 양성인지가 감별을 해야 되는데, 영 도 양성은 외측 측부인대랑 십자인대 손상의 두 가지가 같이 있다고 판단합니다. 영 도에서 덜컹덜컹 빠지게 되면 측부인대도 안 좋지만 십자인대도 안 좋다라고 하고요. 삼십 도에서만 양성이 된다는 것은 외측 측부인대 단독 손상입니다. 그래서 구분을 해야 됩니다. 영 도 양성은 십자인대랑 외측 측부인대, 삼십 도 양성은 외측 측부인대 단독이다. 내반 이렇게 합니다. 무릎을 쭉 펴서 영 도에서 덜컹덜컹 해봐요. 그랬을 때 양성이면 십자인대랑 외측 측부인대 같이 있고, 삼십 도에서 덜컹덜컹 하면은 후외방 단독 손상이 되겠습니다. 또 dial test가 있습니다. dial, 돌린다는 뜻인데요. 양성은 건측에 비해서 십 도가 증가되게 됩니다. 어, 후외방인대 단독 손상의 경우는 삼십 도 굴곡 시에는 더 밖으로 돌아가는데 구십 도 굴곡 시에는 증가하지 않습니다. 모양을 먼저 보세요. dial test는 엎드린 상태에서 하게 됩니다. 엎드려서 무릎을 구부리고 대퇴골에 대해서 정강이가 경골이 삼십 도 정도 구부려서 바깥으로 발바닥을 잡고 바깥으로 돌려봐요. 돌려봤을 때 왼쪽, 왼쪽의 각도에 비해서 오른쪽의 각도가 더 크죠. 십 도 이상 차이가 날 때 양성이다 라고 합니다. 일 도, 이 도까지는 괜찮아요. 오 도까지는. 십 도 이상 차이가 날 때 양성이라는 거죠. 이때 양성인데 삼십 도 굴곡 시에는 이렇게 바깥으로 빠졌어요. 십 도 이상. 근데 구십 도 굴곡 시에는 증가하지 않아요. 그러면은 후외방인대 단독 손상입니다. 그런데 삼십 도에도 십 도 이상 증가, 구십 도에도 십 도 이상 증가가 되면은 후외방인대 더하기 후방 십자인대 동반 손상이 됩니다. 삼십 도, 구십 도를 다 평가를 해보는데 그래서 양성이 나오면은 후방도 안 좋다. 또 이런 검사도 있어요. External Rotation Recurvatum Test. 양성은요, 환측 다리가 외회전될 때 네, 발을 들었을 때 과신전되면서 외회전될 때입니다. 뭐 어려운 말인데요. 어쨌든 이 보시면은 이 왼쪽에 비해서 오른쪽 다리가 밖으로 빠지죠. 돌아가죠. 외회전된다는 거죠. 과신전 외회전입니다. 아, 이거 한번 그림을 볼게요. 그래서 요거 과신전 외회전되는 거는 우리가 보행이랑 똑같습니다. 보행 걸을 때도 밖으로 빠지듯이 이렇게 걸을 때도 이렇게 다리를 들었을 때 과신전 됩니다. 왼쪽에 비해서 벌써 과신전 돼 있죠. 과신전되고 경골이 밖으로 빠져나가게 되군요. 이렇게 돌아나가게 된 것을 우리가 외회전됐다 그러죠. 대퇴골에 비해서 경골이 빠진 것을 외회전이라 그러죠. 이렇게 됐을 때 우리가 어, 양성이다 라고 판단을 하게 됩니다. 이럴 때 우리가 의심할 수 있는 질환은 후방 십자인대 파열, 또 그리고 전방 십자인대 파열, 그리고 오늘 알아보고 있는 후외방인대손상. 후외방인대 손상은 이런 것들이 있죠. 궁형인대, 슬와근, 외측측부인대, 햄스트링, 그 바깥쪽에 있는 후외방인대, 캡슐, 그리고 장경인대 등등까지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후외방인대 손상의 신체검사 일부만 알아봤습니다. 다 알아보려고 하니까요, 너무 힘들 것 같아서 일부만 좀 알아봤습니다. 안 그래도 보는데 힘들거든요. 그래서 요거 신체검사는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전방 십자인대도 신체검사가 중요하거든요. 후방 십자인대도 마찬가지고 또 반월상 연골도 마찬가지고 신체검사가 중요하기 때문에 좀 나누어서 자세히, 자세히 설명하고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요, 추가적인 신체검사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누르셨죠? 이미 누르고 계신 분들은 괜찮고 안 눌렀다 그러면 잽싸게 눌러주시고 주변 사람들에게도 좋은 영상을 많이 퍼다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오늘도 후외방인대 손상에 대해서 고생하신 분들이 이 영상을 보고 많은 도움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다들 건강하세요. 안녕히 계십시오.